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루메나 FAN JET ULTRA 휴대용 무선 냉각 선풍기 베이지 색상이 시원한 바람과 함께 당신의 여름을 책임집니다. 16% 할인된 특별가 59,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루메나 FAN PRO 4 무선 선풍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다크그레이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에 26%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원한 바람을 느껴보세요. 3위입니다. 루메나 무소음 서큘레이터 FAN GRANDE 실키 화이트 모델이 놀라운 18% 할인. 원가 17만 9천원에서 14만 5,800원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바람을 선사하는 루메나 선풍기를 지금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루메나 무선 서큘레이터 FAN PRIME3 퓨어 화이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시원한 바람을 어디든 즐길 수 있는 무선 선풍기를 12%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바람, 언제 어디서든 루메나 FAN JET ULTRA 선풍기가 놀라운 16% 할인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쾌적함을 선사할 이 휴대용 무선 선풍기를 59,900